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한경희생활과학 듀얼스팀 청소기로 간편하게 위생적인 청소를 시작하세요. 40% 할인된 가격으로 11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. 2인치 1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강력한 고온 살균 효과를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산뜻한 Mint Blue 컬러의 한경희생활과학 미니 스팀다리미 HS-70C로 옷감 관리를 시작해보세요. 간편하게 다림질, 재봉, 보풀 제거까지 지금 바로 58,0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가볍고 편리한 무선 스틱 청소기, 지금이 기회. 한경희생활과학 스틱 청소기 세트 HCV-B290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32% 할인된 가격으로 침구 브러쉬까지. 2위입니다. 따뜻한 스팀으로 깨끗함을 선사하는 한경희생활과학 마이스터 회전 스팀 청소기 AM-7000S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쾌적한 환경을 위한 최고의 선택. 부담없는 가격 13만 9천원으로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엑셀 구글카드보드로 가상현실, 증강현실, 홀로그램을 경험해보세요. 학교, 관공서, 특활 수업, 특수반에서 활용 가능한 완벽한 교육 솔루션입니다.